Hi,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머리에 계란말이는 배고플 때 먹으려고 붙이고 온 건가요?
아, 또 계란말이라고 할 줄 알았다. 구울님!
어제 못 본 구리 우추루가.
추루까 뻔, 어, 등장했다. 구울아, 여기를 보고 인사해야지.
안녕.
어어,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선비 말고 구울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네가 뭔데? 잔치국수. 와!
놈들은 시집가서 잔치국수 주는 마당에 할멈은 잔치국수를 시켜먹네 주르르.
아니, 어렸을 때는 진짜 할머니가 잔치국수 막 후루룩 후루룩 말아주셨는데 크니까 잔치국수 먹, 먹을 데가 없잖니.
국수 그렇게 먹는 거 아닌데.
야, 아직 먹지도 않았어. 아니, 오늘 운동 갔다 오는데 날씨가 엄청 춥더라고. 그래서 갑자기 뜨끈한 게 생각나는겨. 김밥. 잘 먹겠습니다. 음! 어, 진짜 맛있다. 와, 이분은 또 누구야? 와, 조남이 어떻게 되시는 분인가? 야, 누가 그 한 판더를 그렇게 쓰라고 내가 만들어 놓은 줄 알아?
게임 한 판 더 하자라고 할 때 쓰라고 만든 거야. 구독 저거 돈 넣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 새끼들!
뭐라는 거야? 약간 힐링 게임이지 않을까? 아, 야, 이거 그거 없냐? 캔버스? 있네. 여기 보면은 사람들이 만든 게 이렇게 있거든? 이런 거 보면은 잘 만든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감스트 있나? <laughs> 감스트. 아, 이거는 뭔가, <laughs> 이거는 뭔가 있는 것 같아. 아, 임선비도 있나? 아, 이거 누가 만들었었네. 얼마나 닮았는지 볼까요? 어? 아니, <laughs> 글쎄요.
그때 무슨 카메라 연동 그거 안 돼?
그거 안 되던데? 야, 임상찬! 저 안에 저거, 저, 저거, 너 방에 옷 걸어놓으라고. 옷 정리하고 나가. 어? 옷 걸고 나가. 처맞기 싫으면.
알았어.
걸고 나가라 했다.
걸었어. 걸었어.
아이씨. 가서 치우라고.
지웠어.
아, 옷 걸어놓으라고.
걸었어.
아이!
어디든 네가 있는 곳이면.
아, 좀 꺼져! 꺼지라고. 안 되니까 너 때문에. 이 개새끼. 말하니, 내가 말하니까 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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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가 내가 하는 행동대로 말하는 대로 행동하는데?
잠실놈님 도전 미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헉! 뭐야, 잠실노님 도전 미션 뭡니까? 상찬이랑 facial 끝날 때까지 합방하기? 듀엣가요제 협주하러 간대요. 여기 등장해서 형님 오백 개 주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해봐. 잠실놈님 여기 계시는데. 도, 도전 미션.
도전 미션 걸렸어?
아 진짜 씨. 야!
이거 빨아야 돼. 근데 지금 급해서 입고 나가는 거야.
옷을 얼마나 그렇게 쳐넣었으면 다 구겨져. 그거 새 거 가지고 가져야 돼! 야! 아씨 개 진짜 씨. 완전히 미친놈 아니야 씨. 빨아대가 아니라 내가 그거를 사온 지가 얼마 됐는데 그게 벌써 다 찌그러져가지고 그렇게 쭈글쭈글해지냐고. 그냥 처박아 놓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이 멍청한 새끼야. 아유 진짜 미치겠다 그냥. 어 나는 오백일 호에 살고 있고 지금 굉장히 설렜어. 배고픔, 청결 뭐 이런 게 다 보이고 화장실도 있고 가구도 살 수 있고 뭐 그런 거 같아. 여기 청소하기. 그렇지. 좋았어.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사 왔으니까 아주 잘했어.
저기요 사백일 호인데요. 혹시 지금 걸레질 하세요? 밀대걸레 소리가 너무 커요. 주의해주세요.
죄송한데요. 지금 일곱 시거든요. 그래? 어쩌라고 팍! 그렇지. 양배추 딱 썰고. 그렇지. 당근 딱 썰고. 샐러드 만들고. 쉐키쉐키 해가지고. 자, 먹어. 저녁 먹어. 그렇지. 어. 앙, 그렇지, 그렇지. 빠르게 하는 것도 있어요. 네 배까지네, 네 배까지. 설거지하기. <laughs> 그릇, 그릇 버린 거 아니야? 아, 아 뭐야. 그 그릇 아니었는데? 그래서 빨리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씻고 나가자. 아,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이거든요, 아침. 좋았어. 그리고 화장실도 갔다가, 그렇지. 화장실도 갔다가,
저기요 밑에 집인데요. 걷는 소리 좀 안 나게 해주세요. 너무 시끄러워요.
아니, 지금 아침 여덟 시 반인데, 그러면은 제가 제 집에서 움직이지도 못합니까?
임선비교 할
바깥으로 나, 어, 눈부셔. 어. 자, 오늘은 누구를 꼬시러 가볼까? 헉, 저 남자 누구지? 델카도 크루즈. 델카도 크루즈 한번 꼬셔봐야겠다. 애교를 듬뿍 담아 인사하기. 안녕하세요. 저기 이사 왔어요. 빌라.
근데 그 옷 입고 남자 꼬시려면 노인정 가야 되는 거 아냐?
아, 이렇게 가래. 저기요. 저랑 조금 더 놀아요. 가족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볼까요? 저기요. 뭐야? 꺼져. 지하철 같은 데로 내려갈 수가 있나? 아, 갈 수 있네. 우와. 헉, 어디로 가보지? 아, 이동도 돼. 역세권에 살아, 나는. 지금 저거 집값이 지금은 싸지만 나중엔 참 계속 오르겠는데? 우와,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 어딘 거지? 이쪽? <laughs> 뒤에 있는 거 봐. 안녕하세요, 현수씨.
영혼이 참 맑으신 걸 보니 전생에 덕을 많이 쌓으셨나 보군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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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도를 아십니다는 아니고요.
조상님께 성의를 표현해 보시겠어요?
자, 제가 소설의 테마에 분석 좀 해보고 싶은데요.
Zulu.
현서씨, 현서씨, 현서씨 되게 잘생겼다. 민트 초코 좋아하세요?
저 아저씨 선 넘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가 집 가가지고 막 직업이나 이런 거 구할 수 있는지 좀 보게. 그렇지. 도원빌라. 좋았어. 컴퓨터로 작곡하기, 영상 제작하기, 프로그래밍하기. 뭐야? 안녕. 밥단 애들이랑 소통하는 방송. 소방서가 있고요. 야, 이게 뭐야? 어머. 현서씨를 여기로 부르자. 현서씨 언제 와? 현서씨 오기 전에 빨리 너 빨리 저 화장실 갔다 와. 빨리 빨리 임마 뭐해? 다 온다 다 온다. 왔다. 아이고 씨, 결국에 못 썼네. 아이고 야 지금 하면 어떡해. 야 임마. 아니 민망하게 지금. 야 야 너 아유 큰일 났다. 아우 이러니까 연애를 못하지. 야 그 전에 싸라니까. 현서씨 기다린다. 빨리 싸. 그래 손 씻고 자. 어 시크릿 소스 공유해줘 가서. 아니 그만 싸! 예? 예, 너 옷 갈아입고 가서 써야지. 어, 죄송해요. 어머 어머 어머. 어, 우리 잠깐만 할머니가 인사를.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씨. 어서 오게나. 어머 저예요 현서씨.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 성공과 행복에 대해서 얘기하기. 어 분위기 좋은데? 비트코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비트코인에 대해 긍정적인 것 같은데? 함께 셀카 찍을까? 어 좋아 좋아. 야 우리 집 view도 좋지? 현서가 나한테 카톡 보냈어. 모든 사건들 속에서 오로지 너와 함께한 시간들만 기억이다. 어머 빨리 시계 안에 보재. 어머 얘 나 좋아하나봐. 헉, 생겼다. 드디어 데이트를 한다. 현서랑 첫 데이트. 어디 좋은 데 없나? 편의점도 있고 피씨방도 있고 은행도 있고 뭐 분식점에서 가. 분식점으로 가자. 나 사실은 기다렸어. 결혼했어? 어, 다행이다.
Do.
어, 이렇게 가까이에서 얘기한다고? 엄청난 관계가 된 것 같은데? 썸이래! 뽀뽀하기! 깊이 포옹하기. 설마 썸인데 포, 포옹해? 아. 아, 이 새끼 진짜. 아니, 여자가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당차게 거부할 수가 있어? 썸에다가 좀 있으면 내 사랑이라고 하는데 내 포옹을 어떻게 안 받아주지? 사랑해!
어? 헉! 내 사랑이 됐다, 내 사랑. 나 세레나데 들려줄게, 기념으로. 자기야! 자기야, 남자친구 생기면 꼭 해보고 싶었어. 바로 세레, 세레나데 들려주기. 아니, 왜 어, 사이가 어색해졌네?
Ah.
어? 유혹의 작업 멘트.
Biglu Tema. Come in.
나한테 아주 푹 빠졌지, 지금? 어? 이제는 포옹 받아주겠지. <gasps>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지금 뭐, 이 연인이 됐다. 이마에 뽀뽀는, 이마에 뽀뽀는 어때? <gasps> 좋아, 좋아. 천생연분이야. 아, 이제 집에 가고 싶은데. 사랑의 힘. 야, 이거 남녀가 바뀐 거 아니야? 아니, 남녀가 많이 바뀐 거 같은데, 이거. Hi!
Oh,
오늘 뭐 바뀐 거 없어? <gasps> 침대 앞에서 무드 잡기 뭐야? 아, 아, 진짜 언제까지, 언제까지 거절당해. 뽀뽀! 뽀뽀는 하지? 좋았어. 그러면 침대 앞에서 무드 잡기 다시. 나가, 나가, 너. 저리 가. 잘 거야, 씨.
요즘 챗지피티로 사진 심슨화도 시켜준대요. 예를 들면 누님 사진도 심슨으로 만들어주고.
그래? 그러면은 나도 한번 해볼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네가 오랑우탄 버전으로 그려달라고 했겠지, 이 새끼야. 아니, 옷은 또 뭐야, 나랑. 아니, 뭐야, 이 이어폰도 똑같네, 씨. 짜증나게, 진짜.